아, what the. 하하. 일단 여기 한번 가봅시다. 여기. 여기, 여기. 뭔가 도움이 될지도 몰라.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가봅시다. 어디로 이어지지? 제발. 와, 근데 진짜 오래 하고 있어. 나 이거 지금 열 시부터 하고 있거든요. 다섯 시간 넘게 하고 있어요. 오, 저, 저 뭐지? 아이템인가? 알코올인데. 대단해. 한 게임을 다섯 시간 넘게 하고 있다는 건 말도 안 돼, 이건. 제발. 형님, 여기 계시지 마세요, 진짜. 오, 여기 어디지? 뭐야, 씨발. 바로 코앞이었어. 어허. 어, 뭐야. 저 앞으로 가면 뭐 있을라나? 저기, 저기. 저기 한번 가봅시다. 아, 조졌다. 아니, 근데 재밌어서 씨발 끄지를 못하겠어. 끄고 자야 되긴 하는데 지금 눈이 좀 무겁긴 하거든. 근데 아, 씨발 잠을 못 자겠네. 존나 재밌네. 존나 긴장, 긴장되는 거 나 존나 좋아하거든요. 변태 새끼라서 긴장되는 거 개 좋은데 씨발 게임 하는 내내 긴장하고 존나 쫄깃쫄깃해가지고 끌 수가 없어. 오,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어. 오!
내가 면접을 한두 번 받겠어?
Smythe, have you been practicing the script for the V I Ps visiting today? We need to impress.
내가 면접을 한두 번 봤을걸?
Noise from upstairs says they're the last potential devils for Sevastopol's war control rollout.
면접의 달인이야. 나 그리고 면접 때 별로 긴장 안 해.
If they go with Weyland-Yutani Comstock's instead, the jobs Seegson have allocated for us back on Earth are on the line.
창고 문을 열 방법을 찾으세요. keycard가 필요해.
Don't screw up.
어, 씨발 존나 불안한데 여기.
Setting out.
안드로이드로 부품 창고에 들어가라고? 창고에 안드로이드로 부품 창고에 들어가는 게 무슨 말이야? 내가 변장하는 건가? 어, 제발. 전원이 필요하대. 전원에 넣어야 된대. 어어? 아, 아니야. 로봇 보관실. 전원을 여기로 가면 절로 나오겠지 아까? 아, 저장, 저장, 세이브. 하, 저장. 아, 개좋아. 뭐야 이건? 오! 좋구요. 레벨 이 됐어. 너무 좋아. 짜릿해. 호. 어? 그거 아닌데. 소리 나는데 형님. 어, 어디서 소리 나는 거지? 아니 잠깐만요. 아, 저 창고 가서 내가 뭘 해야 돼? 튜너 그걸로 해킹해야 되나? 일단 먼저 해킹을 하고 옷을 해야 되는 건가? 아닌가? keycard 필요하고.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네, 이거 풀타임 제가 원래 알기로도 되게 길다고 알고 있거든요. 어이 뭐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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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에 가스가 있네. 안에 가스가 퍼지고 있네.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왔을걸요?
Android power online and awaiting activation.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제발. 뭐가 이렇게 많아, 씨발. 제발. 끔찍하다, 씨발. 충전팩. 단말기. 진짜 끔찍하다. 아.
Smythe, it's Spedding. You knew full well that these guys were the last bidders for Sevastopol's Apollo system, and you totally fucked the android presentation.
승강기 작동 불능. 고철. 가득 찼네. 아, 구급약 만듭시다.
They're not interested. So no bonus for me, no half share for you, and God only knows what it means for the suits upstairs. That's got me pissed.
구급약 한 개 쓰고요.
But you know what's getting me even more pissed? I have to stay on Sevastopol to oversee the synthetic shutdown while you go home.
평균 플레이타임 열여덟 시간, 열아홉 시간이라고? 존나 많네요.
Don't have nightmares on the trip back, jackass.
이십오 퍼센트 정도 했나 보네. 아, 저기, 저기 못 가네. 저장하고 가자. 근데 앞으로 진행은 더 빠를 거야, 아마. 요령을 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이제. 이거요, 이천 원이요. 아, 씨발, 반대로 왔네. 아니, 이런, 씨. 원래 사만 이천 원짜리인데 구십오 퍼센트인가 할인할 때 샀거든. 이천 원인가 주고 샀을 거야, 이거. 어, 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네, 이천 원. 빨리, 빨리, 빨리.
Now play nice.
빨간 눈인데? 빨간 눈인데? 어, 빨간 눈 아니야. 하얀 눈이야.
How can I help you?
어!
I need a compression cylinder.
Components Warehouse. Row one, Stack B.
일열 B층 이쪽입니다. 어, 그래, 가자, 가자, 가자.
Follow me.
Just keep the noise down, okay?
어, 가자, 가자, 가자. 얼른, 얼른 가, 얼른. 제가 그래서 안, 안, 일단 안 해도 게임을 일단 사놓는 거야. 다 이렇게 쓸 데가 있으니까. 파 이천 원에 사가지고 열여덟 시간, 아홉 시간 하면 거의 나 방송 시간으로 치면 평일날 기준으로 사 일, 오 일 정도 되는 날인데 거의 일주일을 이 게임 하나로 버티는 거예요. 이천 원으로. 개쩌는 거야. 내가 그래서 게임을 사지.
여기 불 들어와 있는데.
Here we are. Your compression cylinder will be found at the far end of this row.
어. 이거 씨발. 아, 가, 아니! 야, 이 미친놈아! 그 왜 갑자기 가는 거야? 아, 전마도 진짜 제정신이 아니네? 아, 뭐하는 놈이야, 저거? 이게 뭐하는 건데? 이게 뭐예요? 뭘 위로 이동하고 뭘 아래로 이동하는 건데? 이게 위로 이동하면 뭐가 좋은데? 뭔데 이게? 사다리가 뭐하는 건데? 아, 저 영, 영, 이순재님 어서오세요. 이순재님. 아, 아, 요, 요거가, 아, 이순재님, 이순재님. 아니, 잘못했다. 제발. 아, 여기로 갈 수 있네. 저 멍청한 새끼 저 불에 타져가지고, 씨. 개 돌대가리 같은 놈. 어디로 가면 있다 했지? 이건가? 어, 잠깐만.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콜라 같은 거. 어, 여기 있네. 승강기 부품을 장착하라고? 어디에 장착하면 되냐? 아, 절로 가야 되네. 아, 잠시, 잠시 대기. 맞아, 문 열어줬으니까 봐줘야지. 맞아, 당연하지. 그게 우리나라 아닙니까? 어, 뭐야. 좋구요.
원래 우리나라 그런 거 아닙니까? 맨날 백 점 맞다가 씨발 구십 점 맞으면 이런 병신 같은 새끼 백 점 쳐맞다가 왜 구십 점 맞냐 이러고, 맨날 삼십 점, 이십 점 쳐맞다가 한번 육십 점 쳐맞으면 와 씨발 니도 하면 되는구나 이지랄 하는 게 우리나라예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몰랐어요? 아이씨 어디로 가야 되노? 저기로 가야 되네. 아니 씨발 형님 오셨어요? 아 씨발 어, 언제 오셨어요? 아유 씨. 나는 약간 전자에 가까웠지. 나 전자야. 나 공부 개 잘했어 롤레. 이 시간에 라면을 먹는다고?
Now play nice.
<laughs> 아니 존나 너무하네. 나 도대체 평소 이미지 어떤 인간이길래 씨발.
How can I help you?
I need a compression cylinder.
압축 실린더가 필요해.
Components warehouse.
당장 문을 열지 않으면 네 귀에 더 큰 구멍을
Row one, stack B. Follow me.
Just keep the noise down, okay?
열어주겠어. 빨리 가. 알았어. 알았어 롤레. 나도 같이 멍청한 인간이 되어줄게. 너를 위해서 내가 멍청해질게. 롤레 바보지 완전. 완전 멍청하지. 비켜라 씨발. 아니야, 대신 롤레 귀엽잖아. 멍청한데 귀엽잖아. 그럼 됐다. 아래로 이동. 먹고요. 압축 실린더. 승강기 부품을 장착하십시오.
존나 조심해야 돼. 이 새끼 어디서 언제 어디로 오는지 모르겠어. 시벌놈. 아까 아까 어디로 왔지?
Here we are. Your compression cylinder will be found at the far end of this row.
어, 알았어. 나는 갈게. 넌 거기서 에일리언의 시선을 끌어줘. 저장하고 갈 거야, 저장. 저장하고 가자, 저장. 어. 띡띡 띡. <clears throat> 좋아, 좋아. 좋아. 아, 오늘 머리 자르러 가야 되는데, 씨발. 조졌네. 아, 진짜요? 에일리언 왜 안드로이드는 공격 안 해? 존나 얼탱이 없네. 차별하냐? 아, 형님, 잠깐만, 그거 아니에요. 우리 형님 어디 계시지? 어, 이순재님 안녕하세요. 살아 계셨구나. 아, 살아있는 생명체만 공격해요? 그렇네. 다들 새로 오신 분들 팔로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밑에 보시면 유튜브도 있으니까 유튜브 패널 클릭해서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재밌는 게임 많이 올리니까. 아, 저장할 수 있네. 좋구요. 빨리 빨리. 자, 어, 어, 가자 가자. 아니야, 재밌는 게임도 많이 해. 맞아, 둘 다 맞는 말이야. 아니야, 롤레 말이 다 맞아. 롤레가 최고야. 어, 깜짝이야, 씨. 합성 로봇 인공 혈액 공장 출구를 찾으라고? 손목이 엄청 얇다고? 이런 데서 씨발 지금 몇 시간째 있는데 나 같아도 단시간에 살 빠지겠다, 씨. 어, 저 씨발 위에 어! <gasps> 방금 봤어요? 에일리언 밑으로 떨어지고 설마 너희는 적이니 아군이니? 적인지 아군인지 모르겠어. 쟤는 적입니까 아군입니까? 적이라면 바로 암살을 할 것이고, 아군이라면 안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방금 그 새끼들 아군이야 적이야? 아니 근데 아군은 아군은 죽이면 원래 게임이 끝나. 아군, 아군 죽이면 다시 해야 돼. 그래서 <laughs> 물어보는 거야 사실. 뱅글뱅글 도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은 기분 탓인가? 오. 오. 아 일단 때리고 보는 건 맞는데 굳이 씨발 게임을 두 번씩 할 필요 없잖아요. 안 그래도 존나 자주 죽는 게임인데. 일단 일단 가보자. 패면 되지 씨발 안되면. 역시 적이었어. 씨발 사이좋게 갔다 개새끼들. 똑같은 자세로 갔구만. 당연하지. 나는 롤레 말을 잘 들을 거야. 원래 여자 말 잘 들으면 존나 좋다고 했어. 엄마 말이랑 여자 말 다 잘 들으라 했어. 확실해? 최소 본전인 거 확실해? 어허... 정했다. 다음 save point까지 플레이 하겠습니다. 다음 save point까지.
이거 어디야? 어! 가자! 존나 빡세네 이거 씨 게임. 여기가 과학의료역이야? 아, 절로 또 가야 돼? 뭐야? 믿을 사람을 믿어야지. 어, 형님 아니에요 그거. 니가 방 롤레라서 못 믿는 거야 이씨. 보자. 여기다. 저런 멍청이를 믿으라니. 저런 멍청이를 믿으라고 하니까 당연히 못 믿지. 안 그래요? 아니 왜 이 길이 막혀있냐? 씨. 어, 아니네. 아니야. 어, 뭐야?
I sent you a clear directive not to land on station.
내가 정거장에 하선하지 말라고 분명히 알려줬잖아.
I told you we didn't hear your message.
아까도 말했지만 못 들었단 말입니다.
We understood you would be...
저희는 그쪽에서.
Hey!
Hey hey.
Identify yourself.
누군지 밝혀라.
Ripley, from the Torrens.
트위치 스트리머 웅돌입니다.
Relax, kid.
창원에서 왔죠.
What the hell is going on here, Marshal? Where's the security forces?
You're looking at them.
맞아. 원래 여자 말 잘 들으라 했어.
I've seen the creature. What is it?
I don't know.
이제 tutorial 끝이라고?
Something brought here by Marlowe, the captain of the Anesidora.
이런 족같은 게임 씨발.
The ship that found the flight recorder.
항해 기록기를 찾은 어쩌고 뭐로.
Is there anywhere safe left on this station?
궁시렁 궁시렁.
That creature's running around and the Seegson synthetics are less than friendly.
아,
Goddamn androids.
Ripley? Taylor needs attention.
Medical's a no-go.
tutorial이 씨발 왜 이렇게 길어요?
We can't take her there.
미친 에일리언.
We have a basic life support unit back at H Q.
Then let's go.
그럼 그쪽으로 가요.
We need the transit to get to H Q, but it's down. Transit control is upstairs. Samuels says you're an engineer.
전철 통제실로 가시오. 저건 또 어디니 씨발 어디?
Go make yourself useful, seeing as you screwed up the trap.
자, 일단 오늘은 이거 저장하고요.
몰라요. 한 마리인지 여러 마리인지 씨발 일단 체감상 체감상 한 오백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 일단 넌 아까 나한테 총을 겨눴지. 이 싹총바가지 없는 새끼야. 개새끼야. 너도 죽어 씨발. 자, 오늘 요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일리언은 일단 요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끄고요.